빈칸 문제는 주제문 찾기 문제입니다. 주제문은 글의 전반부에서 먼저 제시가 되는 경우에 보통 결론 부분에서 한 번 더 주제문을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Diamond, who had never spent time in such places, has no ability to pay attention to these things. 자, 그러면은 여기서 부정어가 이렇게 부정어로 동시에 연결되었습니다. 이중 부정은 어떻다? 강한 긍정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에 집중할 능력은 어느 경우에 가질 수 있다? 그런 장소에서 시간을 보낸 경우에는 이런 것들에 집중할 능력을 갖게 된다, 이 의미죠. 자, 그러면 자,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예측한다, 이 표현이랑 이런 것들에 집중할 능력이 같은 의미이고, 그러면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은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할까요? 빈칸에 들어가야 할 내용은 그런 곳에서 시간을 보내본 적이 있는 경우, 이것에 관련되는 말이 여기 빈칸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그런 곳에서 시간을 보내본 적이 있다. had 플러스 pp입니다. 완료예요. 과거 완료나 현재 완료에는 네 가지 용법이 있습니다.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이 경우에는 경험의 용법이죠. 그런 장소에서 시간을 보내어 본, 지내본 경험이 있는 경우 예측할 능력이 생긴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표현은 경험에 관련되는 말이 오면 되겠죠. 자, 그래서 2번의 experience, 경험이 되겠습니다.